몽벨 한번 착용샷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에 있는 모습이고요. 여기 왼쪽에 로고가 있고 오른쪽 손목에는 이엑스 팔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충전재, 팔백 충전재라고 합니다. 높이 보면은 뭐 칠백, 뭐 팔백 뭐 이렇게 돼 있죠. 근데 이제 일본 이 몽벨 제품은 이엑스 팔백과 이엑스 구백도 있고 이엑스 천도 있나봐요. 네. 그래서 충전재에 대해서 나와 있고, 그리고 뒤에 모습이 이렇습니다. 간단하게 제품 설명을 하자면 주머니 두 개 있고 그 외에는 수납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예. 안을, 근데 그리고 안을 조일 수는 있어요. 안에를. 네. 안에를 딱 조일 수 있고 품을 맞춰가지고 한번 벗어볼까요? 여러분들께. 안에는 얘가 이렇습니다. 빠방빠방빠방한 느낌이죠. 그리고 여기 엑스라지라고 적혀있고, 보여요? 안 보이죠? 여기 엑스라지. 그리고 택이, 택이 있습니다. 택. 택이 있고 어떻게 뭐 쓰세요? 라는 내용이죠. 그리고 무게는 되게 가볍습니다. 음. 다시 한번 입어볼게요. 계속 입고 싶고 편한 되게 패딩이네. 경량 패딩이네. 아, 경량 패딩이, 이런 경량 패딩은 또 이런 느낌은 또 처음이네요. 음. 그 다음에 모자를 딱 썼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. 되게 계속 입고 싶어지는 그런 녀석이에요. 저는 이걸 보면서 느꼈어요. 아, 주우재 씨가 확실히 옷을 입은 걸 이번에 제대로 잘 추천해줬구나. 네. 내가 한 시간 동안 운전을 해서 간 보람이 있었습니다. 아무튼 그리고 왼쪽 주머니에 딱 보면은 이렇게 몽벨 넣을 수 있는 포켓 주머니도 줘요. 여기다가 제품을 담는 건가 봐요. 거의 저는 쓸 일이 없지만 혹시 모르니까 언젠가 쓸 수 있을지 갖고 있어보죠. 아무튼 이상입니다.